해피트리오 국민행복 여울문학 19호 여울소리 문학상 대상 작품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기다리는 마음, 강병호. 어제도 오늘도 길가에 서서 가녀린 자태로 기다리는 마음. 지친 목은 늘어져 실 같고 늦가을 햇볕에 잠시 웃고 어두움이 내리면 마냥 서러워 눈물은 이슬이 된다. 무심코 스쳐가는 바람에도 가누지 못하는 너는 진정 누구를 기다리는가. 얼굴이 큰 예쁜 코스모스야. 발이 묶여 서러운 슬픈 코스모스야.